안녕하세요. 네, 저는 로우로우에서 일하고 있는 이의현이라고 합니다. 오늘 마누라와 자식빼고 다 빼라. 아, 좀 이상한 표현이네요. 이 빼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심플 라이프를 위해 본질만 남겨놓은 제품을 만든다. 로우로우, 저희 회사의 미션입니다. 저희 회사는 이런 일을 하고 있어요. 자, 마이클 조던. 저는 어렸을 때 저도 하고 싶은 게 있었어요. 되고 싶은 게 있었고, 마이클 조던, 이 사람은 저의 영웅이었어요. 이 사람처럼 되고 싶었고 이 사람을 흉내냈어요. 막 매일 진짜 밤과 낮으로 농구를 연습을 했고, 저 사람이 신는 신발, 에어조던, 유니폼 뭐 이런 것들을 어, 정말 사랑했었어요. 그리고 심지어 막, 막, 아, 막 이렇게 막 돌리면서 막 이래, 막 꼭 혀 내밀고 막 이렇게 슛도 쏘고 막 일부러 그랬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어, 이제 신발 좋아해가지고 막 신발 같은 거 그 당시에 수입 정품 멀티샵 이런 거 있었어요. 그런데 가가지고 막 이렇게 제품을 구매를 하기 시작해요. 막 신발도 사고 막 돈 엄청 열심히 모아가지고 신발 같은 거 막, 근데 그 당시에 여기에 왜 청바지 빨간색 택 하나가 이렇게 딱 박혀 있고 흰색 티셔츠에 말 한 마리가 딱 이렇게 있으면은 얘가 오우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냥 흰 오천 원짜리 티셔츠에 말이 하나가 딱 들어가면 십만 원이 되는 거야. 우와. 빨간색 택이 하나 들어가면 삼만 원이 되는 거야. 우와, 씨, 나 이런 거 만들어야지. 어, 그러면서 어렸을 때부터 꿈을 키워요. 난 브랜드를 만들어야지. 그러면서 브랜드를 만들어야겠다. 막연하게 그냥 성, 브랜드를 만들어 성공하리라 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그 당시에 한 이천이 년쯤이에요. 그때 세, 코카콜라가 전 세계 브랜드 가치가 일 등이었어요. 그 회사의 모든 자산과 그 기업의 가치, 그 인프라를 다 합친 거가 기업의 가치가 여섯 배가 더 많다 그러더라고요. 오, 씨. 그리고 이 얼마 전에 또 발표가 났어요. 애플 천억 달러, 백이십 조예요. 저 로고의 가치가 백이십 조. 와, 저는 지금도 저 로고들과 보면은 참 기분이 좋고, 그래서 저 브랜드를 만들려고 이제 한 십 년 정도 꿈을 키-, 키웁니다. 그러면서 제 외국에서 조금 일할 기회가 있었거든요. 외국에서 일할 기회가 있었는데 일하면서 여기 있는 브랜드들이 절반 이상이 다 미국 브랜드인 거예요. 저는 이제 패션업으로 이제 시작을 했어요. 사회생활 시작을 했는데 거기에 있는 브랜드들과 네, 신발, 모자, 가방, 옷. 한국에 정말 훌륭한 회사들이 다 오이엠, 오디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시죠? 아실 거예요. 근데 우리 브랜드가 없어요. 그러면서 애국심이 더해집니다. 나도 우리나라의 백 년의 브랜드를 만들리라. 그러면서 브랜드를 나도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어, 막 해요. 근데 보통 이제 브랜드 요즘에 많이 피알 때도 나오고 브랜드들이 보통 런칭할 때 그런 표현 많이 씁니다. 자, 우리는 단순한 무엇이 아니라 무엇입니다. 우리는 기존의 무엇을 뛰어넘은 무엇입니다. 기존의 무엇이 아니라 그 이상의 무엇이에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와, 씨. 아, 진짜 많이 해요. 진짜 많이 하실 거예요. 회사 다니시는 분도 앞으로 준비하실 분도 많이 하실 거예요. 근데 뭔지 아시겠죠? 마트예요, 마트. 마트에 흰 우유가 종류가 어, 몇 개인 줄 아세요? 제가 한번 세봤어요. 스물여섯 개가 있는 거예요. 여자 우유, 남자 우유, 애기 우유, 할아버지 우유, 디에이치 우유, 비타민 우유, 칼슘 우유, 키 크는 우유. 와, 씨. 어우, 이게 필요한가? 저, 저도 모르게 저도 아, 이러고, 이러고 있지 않는가? Why가 없었어요. 그냥, 그냥 브랜드 만들어야지. 뭔가 이렇게 그냥 이쁘고 이쁘장한 뭘 만들어야지. 그러면서 why가 없은 채 그냥 그런 꿈을 꿔, 꾸는다가 RAW, 아, 이 단어를 알게 돼요. 생, 날것. 그러면서 그 디, 무인양품이라는 브랜드랑 디터람스라는 디자이너를 알게 돼요. 우와, 또 끝내줬어요. 막 너무, 너무 그 뭐 최신 유행도 아니었고 최신 유행을 지향하지도 않고 쿨하고 멋지고 뭐 간지 쩔고 뭐 이런 걸 지향하는 브랜드 아니에요. 그냥, 그냥 깔끔해요. 근데 너무 이쁜 거예요. 저한테는 시간이 지나도 질리지 않는 디자인, 그리고 어, 지속되는 가치, 좀 그게 저한테는 이제 판타지로 생겼어요. 디자인의 의미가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시각적인 의미, 시각적인 언어로 변형하여 사람과 사람 사이의 커뮤니케이션을 돕는 일이래요. 아, 뭐 아주, 아주 참 좋은 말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철학, 디엔에이, 소울, 와, 뭐, 뭐 그런 거 없었거든요. 그런 거 없었는데 그 디자인, 그 시각적인 언어를 보고 저한테 철학이 생겼어요. 아, 이런 걸 만들어야겠다. 그러면서 이제 생, 날것, 있는 그대로의 처음의 것, 원형의 본질, 이것이 옳은, 바른, 틀림없이 원리, 도리, 정당한 것이 되는 증거를 만들자. 그러면서 로우 로우라고 이제 직역하면 생열, 번역하면은 본질의 반복, 이런 브랜드를 만듭니다.
그러면서 가방을 만들었어요. 아, 최신 유행 백도 아니었고 이 백도 아니었고 가방. 가방이 가방 왜 들지? 왜 들기 시작했을까? 가방 이전에 그냥 드는 거, 담는 거, 뭐 보호하는 거 이 정도였던 것 같거든요. 드는 걸 만들자, 담는 걸 만들자. 이게 그 모세의 이야기에 나오는 그 성경에 나오는 이렇게 어, 요람 같은 거예요. 요람에 담는 모양의 이제 그 끈을 크게 달아가지고 그 들기 쉽게 편하게 만들었고, 이제 그러면서 이 제품을 이 제품에 뭐 택도 없어요. 아, 좀 창피하지만 저 사업 이제 한 지 이 년이 됐거든요. 아직도 카탈로그가 없어요. 아직도 연예인이 하, 협찬도 한 번도 못했어요. 아, 근데 굉장한 일들이 벌어집니다. 자세한 거는 어, <laughs> 인터넷에서 찾아오세요. <laughs> 그래서 이거 삼백 개 정도를 만들어가지고 정말 요만한 책상 하나 놔두고서 시작을 했어요. 편집샵에 들어가자마자 그냥 담는 거예요. 가장 가방다운 가방이에요. 가방의 본질 이런 얘기하면서 딱 출시를 했어요. 그러면서 막 빨리 사고 막 빨리 쓰고 빨리 버리는 패스트 패션도 좋지만 우리 가방은 좀 이렇게 오랫동안 관리하면서 이렇게 왁스칠하면서 이렇게 쓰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얘는 담는 거고 점점점 당신이 쓰면서 당신의 것처럼 이렇게 뭐 변형됩니다. 이런 얘기를 해요. 좀 역설적이죠. 장사를 해야 되는데 물건을 팔아야 되는데 사지 마세요. 그냥 오랫동안 쓰세요. 그랬더니 다행히 어, 자기 사고 친구 것도 사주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러면서 저희도 이제 저희는 브랜드에서 프로젝트를 좀 중요하게 생각해요. 광고, 이제 광고를 할 기회가 생겼어요. 홍대역에, 저희 회사가 홍대에 있는데 광고하자. 근데 광고를 왜 보지? 어, 광고 안 보, 어, 왜, 왜 봐야 된다 대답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리고 어느 날 언젠가부터 전철역에 거울이 다 사라졌어요. 거울이 다 사라지고 광고가 이제 굉장히 많죠. 어, 광고 보지, 아, 우리 이걸 보게 만들자, 보이게 만들자 해가지고 그 전철역에다가 거울을 답니다. 그리고 요만하게 그 시트지 하나 붙여가지고 이렇게 착시 현상 일으키는 거예요. 이렇게 딱 이렇게 뒤돌면은 가방을 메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면서 이렇게 머리도 이렇게 만져라 이러면서 이제 거울 하나 달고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리고 홍대 저희 그 회사 근처에 있는데 마포구에서 이제 버스킹이 시끄럽다고 그거를 뭐 법으로 어떻게 제재를 하겠다고 얘기도 하는 거예요. 와, 씨, 말도 안 돼. 아우. 홍대에서 그것도. 그래가지고 근데 사유지에서는 뭐 가능하다 이러더라고요. 사유지? 와, 씨, 우리 사유지, 우리 공연장은 없지만 공연장 쓸 빌릴 돈도 없지만 사유지 삽시다. 이게 저희 회사거든요. 이 층의 베란다에서 저희 친구들 이제 밴드하는 친구들 불러가지고 그냥 사유지에서 그냥 공연을 합니다. 그 앞을 콘서트장으로 만들어 버렸어요. 굉장히, 굉장히 즐거웠던 때였고, 그리고 저희도 사실 이렇게 큰 회사, 유명한 회사랑 그 콜라보레이션 같은 거 사실 작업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우리도 우리가 한번 먼저 제안을 해보자. 콜라보레이션. 자, 콜라보레이션, 협업, 협업이죠. 협업을 왜 할까? 생각했어요. 협업을 왜 할까? 왜 협업은 꼭 유명 디자이너, 유명 브랜드, 유명 회사랑만 할까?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우린 매일같이 협업을 누군가와 하고 있었어요. 로우로우 X 김용덕. 와, 김용덕이 누구야? 저기 면목동에 저희 공장에 계시는 사장님이세요. 제가 많은 디자이너들 만나봤는데 당신의 철학, 신념, 원칙, 목적 무엇입니까? 사실 잘 대답 못해요. 그리고 뭐 저도 그렇고. 근데 완벽한 거예요. 사장님의 원칙은 뭔가요? 난 불량은 없어. 이분이 만드시는 제품 불량률 영 점 영영일칠 퍼센트예요. 우리나라에 지금까지 이천만 개의 가방을 삼십 년 동안 만드셨고 백이십 개의 브랜드를 만드셨어요. 여러분들의 아마 이분이 만드신 가방을 이미 여기에서 절반은 메고 있는 거예요. 존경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했어요. 어, 주목받아 마땅하고 그 진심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죠. 그냥 하청업체고 용역회사였고 그냥 업체 사장님이었고, 이분 저희가 인터뷰 정식으로 했고 정식으로 이분의 이름을 새겨서 전, 홍대 뭐 전시도 하고 명동 같은 데 전시를 했어요. 아, 최고의 콜라보레이션이었어요. 진짜 협업이었고 이분들의 진심을 정식으로 까발리는 자리였습니다. 아, 그리고 또 이제 뭐 회사에서 잡지 광고를 또 하자, 뭐 잡지 광고를 해라 라고 이렇게 좀 들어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잡지 광고를 우리 본, 우리 보냐, 보냐? 그래서 어, 그, 글쎄, 글쎄. 그러면서 빅이슈 아시죠? 빅이슈 잡지, 이제 잡지 생각을 하다가 빅이슈 존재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모르더라고요. 여기 있는 계신 분은 잘 아시는 것 같은데 빅이슈 잡지 그 나눠주신 분들이 기존에 그 남대문에서 그냥 낚시조끼 같은 걸 입고 계셨었거든요. 아, 이거를 보이게 하자. 이분들이 전단지 돌리는 분들인지 뭐 오뎅을 <laughs> 파시는 분들인지 그냥 이렇게 뭐 하시는 분들이 사람들이 모르는 거예요. 이분들의 아이덴티티를 표현할 수 있게 그 아이디 카드를 넣고 약간 한국의 저고리 디자인 같이 해가지고 저희가 이, 어, 서울에 계시는 빅판 빅이슈 사장님들에게 전부 다 저희가 디자인 만들고 저희가 제작해가지고 이분들의 사용성에 맞게 지폐 여기 뭐 이렇게 있고 뭐 좀 뭐 눈에 잘 띄어야 되고 그 식별이 가능하도록 옷을 만들어서 전부 다 기부를 합니다. 재밌는, 아주 의미 있는 협업이었어요. 저희는 이런 식으로 프로젝트들을 하면서 음, 빼고 이제 쓸데없는 거 빼자, 제거하자, 빼자. 나 그러면 나 원형만 남을 것이다. 이러면서 저희는 브랜드를 만들어요. 제품을 만들고 광고를 하고 있고 퍼포먼스를 하고 있고. 아, 하고 싶은 일. 왜 이렇게 막, 자, 여러분 하고 싶은 일을 하세요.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일이 아닙니다. 자, 그때부터는 놀입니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죠. 아, 근데 저한, 근데 그 거기에 많이 댓글에 달리는 게, 아, 그걸 누가 몰라요?
아, 근데 좋아하는 게 뭔지 모르겠어요. 아씨, 막 뭐 좀 이런 댓글들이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좀 함, 하면 안 되는 것들을 하지 말자. 좀 이게 저희의 좀 생각이에요. 예, 과장하고 오버하고 반칙하고 이렇게 어, 페어하지 못하고 그런 것들을 우리는 하지 말자라고 하면서 지금 제품을 만들고 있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너무 행복하려고, 너무 뭐 원, 하고 싶은 걸 하려고 막 그 너무 찾으려고 막 발버둥 치지 마세요. 별거 없는 것 같아요. 이 얘기가 오늘 꼭 해주고 싶은 좀 핵심 같은 얘기예요. 뭐뭐를 향한 자유가 아니라 뭐뭐로부터의 자유인 것 같아요. 막, 아, 뭐, 아, 내가 돈 있으면 뭐 자유로워질 것이야, 뭐 하면 행-, 자유로워질 것이야, 그러지 말고 뭐뭐로부터 자유로워지세요. 여러분 지금 뭐 명함, 뭐 소위 스펙, 뭐, 뭐, 뭐 있죠. 여러분들의 뭐 이렇게, 어, 타이틀 같은 것들 그냥 다 한번 빼보세요. 다 빼보시고 우리 그리고 인정해 줍시다. 스펙, 막 스펙 얘기하잖아요. 아, 우리 친구들이랑 놀고 먹을 때 그 친구들 코피 터지면서 공부한 친구들인데 인정해 줍시다. 아, 뭐 대한민국, 아, 뭐 사회, 경제, 제도, 교육, 아, 막, 아, 북한에서 안 태어난 게 어디예요? 아, 우리 할아버지 세대는, 저희 할아버지께서는 총칼을 앞에다 두고 독립운동을 하셨어요. 일제치하 시대에. 저희 아버지 세대는 아, 총칼을 앞에다 두고 민주운동을 하셨어요. 저희는 그분들이 만들어 놓으신, 저희 세대는, 아, 여기 뭐 좀 어른 분들도 계시지만 저희 세대는 그 모든 혜택을 다 받고 있어요. 모든 혜택을 다 받고 있습니다. 굉장히 자유로워졌고 훨씬 더 정, 정보의 습득력도 많아졌고 훨씬 더 인사이트도 높아졌고 외국 한 번씩 다 갔다 오셨을 테고, 우리가 해야만 하는 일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디자인, 브랜드, 우리나라에 있는 브랜드, 좋은 브랜드를 만드는 게 우리가 좀 해야 되는 일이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행복을 하, 하고 싶다. 오히려 그 행복을 그냥 다 빼는 게 욕, 과잉, 과욕, 욕심, 오히려 이것을 그냥 가볍게 노-, 내어놓는 게 왜 그 진짜 끝에 가는 분들 있죠. 너 자신을 알라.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로다. 이런 말을 하시는 끝에 가신 분들, 그분들도 아마 이런 깨달음이 있었으니까 그러시지 않았나 봐요. 그냥 남들이 아니라 내 자, 내가 어떤지, 내가, 어, 다 벗어낸 내가 남은 게 무엇인지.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게 저희는 진짜 자유라고 생각하고 이게 진짜 행복이라고 생각하고 이것이 저희의 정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저희는 브랜드를 만들고 있어요. 예, 긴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에게 기업가 정신이란 과한 것들을 다 제거하고 마지막 남은 하나, 그게 저는 요즘 유행하는 단어 중에 하나인 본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커뮤니케이션, 피알, 제품 개발 모든 거에 있어서 다 제거하고 남은 것, 그거를 유지하는 것, 그게 저희의 기업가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